홍해가 갈라지는 그 엄청난 기적을 직접 목격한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버릴 수 있었을까요? 저도 처음엔 이해가 안 됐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마음속을 들여다보니 그들도 우리와 똑같은 연약한 인간이었구나 싶더군요. 첫째, 바알은 눈에 보였습니다. 화려한 신전, 손으로 만진 우상, 황금빛 제단. 전부 눈앞에 있었죠. 하지만 하나님은 형상을 만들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손에 잡히는 신이 사람들 마음을 끌었던 겁니다. 마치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만 믿고 싶어 하는 것처럼 말이죠. 둘째, 바알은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준다고 했습니다. 가나안 땅은 비가 안 오면 굶어 죽는 땅이었어요. 바알은 비와 풍년의 신이었습니다. 제물만 드리면 비 내려줄게, 풍년 만들어줄게. 얼마나 솔깃한 제안입니까? 당장 내일 굶을 판인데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릴 여유가 없었던 거죠. 셋째, 바알 제사는 즐거웠습니다. 춤추고 술 마시고 흥겹게 노는 축제 같은 종교였어요. 반면 하나님은 절제하고 거룩하게 살라 하셨죠. 사람이란 원래 쉽고 재미있는 쪽으로 기울기 마련 아닙니까? 넷째, 나라가 바알을 밀어줬습니다. 아합 왕이 이세벨과 결혼하면서 모든 게 바뀌었습니다. 왕비 이세벨은 국가 예산으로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을 먹여 살렸어요. 반대로 하나님의 선지자들은 숨어 살거나 죽임을 당했습니다. 권력이 바알 편이었던 겁니다. 다섯째, 바알은 거래가 간단했습니다. 제물 주면 복 줄게. 명쾌하죠. 하지만 하나님은 마음과 삶 전체를 원하셨습니다. 관계를 원하셨어요. 사람들은 거래가 더 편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문화의 힘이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모두 바알을 섬기는데 혼자만 하나님을 섬기기란 쉽지 않았을 겁니다. 결국 믿음이 문화를 이기지 못했던 거죠. 그래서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외쳤습니다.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거리겠느냐. 그리고 하늘에서 불이 떨어졌습니다. 그제야 사람들은 깨달았죠. 보이지 않아도 느려 보여도 끝까지 신실하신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시라는 것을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